이번에는 팰월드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팰월드는 귀여운 팔들을 잡으면서 함께 노동을 하고 모험을 떠나는 아주 즐거운 포켓몬스터 같은 게임이죠. 저도 한때 포켓몬스터를 즐겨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포켓몬스터 주인공의 피지컬이면 사실 포켓몬을 잡지 않아도 그 세계관에서 가장 강하지 않나? 예, 그래서 그 작은 생각을 게임에서라도 이뤄보고자 팰을 잡지 않고 천락의 탑 보스까지 클리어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포켓몬스터의 주인공에게는 뛰어난 피지컬이 있지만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설정 조율을 통해 적당히 고통받을 정도로 주인공의 피지컬을 높이고 맵만 돌다가 죽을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이동속도 모드를 추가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지우 옆에 항상 밥해주는 든든한 친구가 있는 것처럼 이번에는 제 옆에 노동을 함께 도와줄 비하인드 편집자를 끌고 왔습니다. 그럼 팰을 잡지 않고 천락의 탑 보스 클리어까지의 여정, 오늘도 즐거운 뻘짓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은 눈을 뜨면서 눈앞에는 그림의 떡 3마리가 저를 반겨줍니다. 어차피 잡을 수도 없죠. 그렇게 게임 시작! 먼저 이 세상에 적응하기 위해서 눈앞에 보이는 녀석들로 단련을 해주고, 그래도 거점을 잡아야 하니 거점에 좋은 부지를 찾아 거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자원을 파밍하던 중
아
팔이 아닌 사람이 거점에 방문했고 잡으려고 했지만, 야 저기 직원 하나 온다.
네. 네. 근데 저거 잡을 수가 있을까요? 어, 죽었는데요 그냥 아예? 너무 연약한 인간.
죽었어? 야 우리 직원 죽이면 어떡해!
괜찮습니다. 연약한 인간은 필요 없습니다. 저희 회사에는. 근처에
우리 직원 예정 1호.
금방 위에.
정신 차려. 내가 널 살려줄게. 이 자식아, 일어나 일어나. 다시 파밍을 마저 해주다가 거점에 들어온 다른 팔들을 정리해주었고,
근데 여기 점점
오! 불타 죽어라 이 녀석들! 다시 파밍하고 적당히 무기를 만들어서 leveling을 해주었습니다.
오늘 컨텐츠
그리고 드디어 첫 보스 잡기. 아, 얘네 깼다. 아, 이런. 첫 보스로는 레벨대가 비슷한 킹파카를 잡으러 왔습니다.
여기 끌고 올까요?
우와씨! 하지만 역시 팔 없이 활만으로 잡는 것은 역부족했고, 치열하게 사냥을 당하다가 버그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맞아? 이게 맞아?
<laughs> 진짜.
나 버그 걸렸다. 잠깐만, 나 이러면, 잠깐만, 이 버그면은, 야 미친! 됐어! 자, 이제 누가 악당이지? 오! 공격돼! 공격돼! 에잇! 에잇!
비트가 나오지 여기서?
역사적인 첫 번째 보스 전투는 버그를 이용한 아주 좋은 시작입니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
하지만 역시 지금의 저는 너무나도 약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됐다.
됐어. 그렇다고 더 좋은 무기를 만들기에는 불이나 물과 같은 팔만이 가능한 작업이 불가능해서 자원 제작에도 제한이 있습니다.
아, 일단 먹을 거라도 챙겨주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대로는 탑 보스는커녕 레벨이 높은 일반 팔에게도 이길 수 없습니다. 먼저 상점을 찾아다니면서 돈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을 확인했고, 제발 제발 제발.
네, 수십 때문에 그래요. 봐야
아, 혹시야 나 죽어. 도착했다. 자, 구매. 아저씨 뭐 팔아요? 야, 안 파나 화약.
안 팔아요?
나무리가 우연히 상자에서 전설 등급의 즉석 핸드건 설계도를 얻어서 즉석 핸드건? 이것만 만든다면 큰 무리 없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제작에 필요한 아이템인 금속 주괴입니다. 팔을 포획할 수 없어서 불이 필요한 화로를 사용할 수 없고 팔을 죽여서 얻어야 됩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금속 주괴를 드랍하는 팔은 불무사와 어둠무사입니다. 먼저 레벨대가 낮은 보스를 잡으러 갔습니다. 들어간다.
먼저 들어가세요.
어! 됐어, 한 마리.
낙견 끝낼 수 있어요?
야, 뒤에!
어?
이거 총 만들 수는 있겠죠?
와,
전설 등급 즉석 핸드건을 제작하는데 필요한 금속 광석은 235개. 어쩌겠습니까? 수십 번을 죽더라도 해야죠. 일단 최대한 잡을 수 있도록 leveling을 다시 해주고,
힘들면은 각자 하나씩은 만들어야겠다 해가지고. 네?
아 미친! 다시 금속 주괴 파밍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 빠르게 파밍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야! 즉석 핸드건 전설 등급입니다. 이거 공격 800이고요. 만들겠습니다. <laughs> 와, 만드는 시간 엄청 오래 걸린다.
밥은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는.
됐다. 나왔다. 즉석 핸드건을 만들기 전에 테스트 겸으로 레인 밀렵단의 탑은 클리어했습니다. 첫 번째 탑 보스입니다. 레인 밀렵단이고요. 저희 눈나 나옵니다. 아, 원래 스킵하는데 스킵이 안 되네요. 그냥 봐주겠습니다. 어쩔 수 없네. 나이스!
좀 너무 늦게 잡아가지고 쉽게 됐네요.
아, 뭐 이 정도는 뭐, 아니 뭐 첫 번째 눈나 정도면 뭐. 이제 즉석 핸드건을 만들었으니 아이템 파밍과 leveling이 더 가속되었고, 즉석 핸드건의 파괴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여러 보스들을 잡아보았습니다.
끝.
들리노?
하지만 프레데터 코어를 얻을 수 있는 광폭한 드릴부기를 잡는 데에는 역부족이었고 leveling을 하며 어그로를 위한 총알바지 인간을 포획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두 번째 탑보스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보스입니다. 눈나다. 아, 왜 이러지? 또 스킵이 안 되네. 이상하다. 좋았다. 수류탄과 즉석 핸드건으로 무난하게 클리어했고, 자, 두 번째까지 했고요. 이제 남은 탑은 총 5개. 탑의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보스의 체력과 데미지는 올라가고 즉석 핸드건으로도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팰을 쓰지 않고 재련 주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었고, 그나마 팰 없이 가능한 나만의 종결 아이템 핸드건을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는 우리 거점에 있는 친구들의 복지를 챙겨주고, 그저 우리 회사. 이게 우리 회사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거 썸네일 각 아니냐? 금속 주개 파밍을 했습니다. Oh shit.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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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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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야, 빵야. 이렇게 4시간 40분 정도 파밍을 해주니 어느정도 금속 주개가 모인 것 같습니다. 자, 1000개 됐어요. 1000개. 이제 이거면 적당히 된 것 같고, 이제 금속 갑옷과 핸드건의 전설 설계도를 얻으러 갔습니다. 하나. 제발 나와라. 나와라. 안 나왔어. 제발 나왔어라. 아, 안 나왔어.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던질게요. 이건 사고인데? 하나 잡고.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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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설계도는 생각보다 일찍 나와주었고 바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자, 만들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안 나왔고. 나와라! 핸드건! 아, 안 나왔어. 핸드건! 얍! 나왔다! 나왔다! 핸드건 나왔다! 핸드건! 드디어 무기 만듭니다. 가자. 동전 on! 끝. 다 만들었다. 자, 핸드건 나왔습니다.
오케이.
핸드건을 만들었으니 다시 데미지 테스트를 위해서 광폭한 드릴부기를 잡으러 갔습니다. 도전.
한 마리 잡았고. 오! 우후! 유후! 한 마리 더! 아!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겠죠? 일단 한 마리 잡았잖아. 한 잔에! 괜찮습니다. 저에게는 총알바지 탱커 인간이 있습니다. 인간 강화해주고 다시 leveling을 위해서 경험치를 많이 주는 보스 위주로 돌아주었습니다. 야 미친. 야 잠깐만. 아 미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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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딜 뭐야. 가라! 가라! 컷. 하 쉽네. 아! 어! 그렇게 빙첨화도 잡다가 죽어주고 켄타나이트와 팔라디우스에게 신명나게 얻어맞다가 오 미친. 와. 오 미친 이게 맞아. 이게 왜 맞아. 나 죽었어. 와 씨 진짜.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진짜? 나 진짜 이거 나 죽어요 진짜.
예?
빤스런을 쳤습니다. 잠깐만, 무기라인 공장 2 만들면 안 돼. 야 못 만들어 우리 어차피.
아, 그런가요?
무기라인 공장 2 만들려면은 재련죽이 필요해. 저거 의미 없어. 그리고 이때까지는 몰랐습니다.
어?
쟤네들을 반드시 잡아야 된다는 것을요. 일단 켄타 팔라드를 뒤로하고 미뤄뒀던 탑을 클리어하러 왔습니다.
출발.
먼저 사막의 탑. 등장은 사막은 더우니까 쿨하게 스킵.
맞습니다. 와, 뭐죠?
일단 불 먼저 붙이고 끝.
오.
오씨 진짜 나한테 어그로 끌려 씨. 다음은 설산의 탑.
출발.
설산은 너무 추우니까 더 쿨하게 스킵.
어디 있었?
하다가 죽었습니다.
예.
먹는다 기억삭제 물약. 작업 속도였던 스탯을 공격과 체력으로 바꿔주고
네. 나큐님 일단 그걸 하면 될 것 같고.
데미지 풀 찍었고
이제 HP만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체력 5160. 2차 재도전.
와.
물기술. 속도만 보니까
끝내자 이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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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됐다. 어.
이씨. 다음은 화산으로 갔는데 알고 보니 탑의 순서가 화산 다음 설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이 친구가 그 풀 친구보다도 약하더라고요.
아 진짜 우리 잘못 갔네 그럼? 그래서 화산도 쉽게 클리어. 끝.
바로 잡았는데요.
에잇. 이제 남은 탑은 단 두 개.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끝났.
사쿠라지마 그리고 천락의 탑입니다. 남은 두 탑은 모두 체력도 많고 기존 아이템으로 잡기에는 힘이 딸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사쿠라지마의 워프를 뚫어주기 위해서 사쿠라지마로 이동했습니다. 이대로 나와서 벚꽃까지 못 가겠지?
뭐?
벚꽃 왔다. 남쪽 밭, 남쪽 모래밭. 가는 길에 돈을 많이 주는 따라하기도 잡아주고 좋은 풍경을 보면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전투를 위해서 준비를 해주었습니다. 일단 우리 한번 정비 좀 하자. 아마 우리 여기 개빡셀까 달꽃단. 그러니까 무기를 좀 더 강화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네.
너도 이제 damage up 해야 돼. 너 level up도 해야 돼.
아, 맞다. 저 기억 삭제 들어갈까 이제?
너 여기 있잖아.
네.
핸드건 있지 너.
네. 네. 아, 핸드건 없어요, 저 아예.
핸드건 만든 다음에 너 여기 있는 그 애들 볼 수 있지. 다 잡고 다녀. 함께하는 나무리가 아직 leveling과 템이 완성되지 않았기도 했고 넌 지금 leveling이 가장 중요해.
아, 알겠습니다. 근데 금속주기가 없어요, 지금.
아이씨 뭐 금속주개 기다려봐. 갔다 올게.
네.
어차피 수리도 필요하기 때문에 다시 불무사들을 파밍해주고. 아 근데 돈 잘 들어온다 이렇게 파니까. 금속투구 전설 설계도는 아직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왔나? 나왔나? 아우 진짜 쓰레기야. 그래도 이제 슬슬 준비가 끝난 것 같으니 사쿠라지마 달꽃단의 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뚜벅이를 위한 워프 포탈 소환해주고 바로 문 앞에다가 가자. 준비한다 너 이제.
네. 저도 끝났습니다.
오케이 준비 끝. 가자. 달꽃단의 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출발.
어? 아 또 스킵이 안 되네. 이상하다. 왜 스킵이 안 되지?
오, 뭐, 또 다운됐어요?
가는 중. 오야, 잠깐만.
오, 잠깐만, 이거 죽는 거 아니?
나 죽었어. 아씨.
잠깐만요.
회복약 먹을 썼는데. 야, 말이 안 된다 저거.
와, 그러니까요.
그래도 우리 딜은 금방금방 넣었거든? 아씨. 와씨.
오케이.
나이스. 이 자식이 말이야. 서로 한 번씩 다운되며 가까스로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남은 탑은 단 한 개.
<laughs> 이게 뭐야. 나키님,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최소 그 친구 잡을 거면은 소위 수류탄 100개, 감전 냉동 수류탄 100개씩 총 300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확실해요. 방금까지 만든 거 다 썼어요.
하지만 이번 전투로 만들어 놓았던 약 150개의 수류탄을 모두 사용해버렸고 이 다음 탑에서는 최소한 300개의 수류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슬슬 끝이 보이는 것 같으니 수류탄 제작에 필요한 섬유를 구해주겠습니다. 나는 사막으로 갈게. 섬유는 모두 구했고 장비 수리해주고
돌만 챙기면 돼요. 지금 돌만 있으면 되거든요. 섬유는 1900개 있고.
넣었어. 500개. 수류탄만 만들면 이제 마지막 천락의 탑 보스와의 전투 준비가 완료됩니다.
이거 하고 나머지는 화염수류탄 만들고 출발하죠. 아니다, 나키님이 먼저 출발해주세요. 어차피 그 뒤로 걷는 지금 출발하시죠.
아, 맞네. 난 가 있어야겠네. 천락의 섬까지는 거리가 멀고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제가 먼저 섬으로 이동해서 이동수단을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것도 해야 되지 않나요?
세 마리 잡아야 돼.
저 세 마리 잡아야죠.
그때 내가 해줄 테니까.
네. 소환해 주시면 그냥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일단 날아서 갈 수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태무산 번지점프대를 만들어주었습니다. 됐다. 여기서 바로 활강. 그렇게 열심히 날고 많이 왔다. 수영해서 네, 도착했습니다. 천락의 섬에 도착했고 열심히 날아서 천락의 탑으로 향했습니다.
자, 마지막 최종 탑입니다. 여기가 천락의 탑은 다른 탑과 다르게 도전하기 위해서는 탑의 기준으로 세 방향에 있는 세 마리의 보스를 토벌해야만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필드 보스를 잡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필드 보스 같은 경우는 홀로패스 이쪽에 있죠. 여기 뒤쪽에 있었고 여기 옆에 있고 이쪽에 하나 있어요. 그래서 먼저 주변 보스를 차례대로 잡아주었습니다. 물론 함께하는 사람도 토벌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스를 잡을 때마다 이동수단을 만들어주었습니다. 펠상자 만들어주고요. 와라. 그렇게 베노고트. 자, 나와라 소환수.
어?
다크키드.
됐다.
끝. 자, 소환하겠습니다. 이런 나라. 홀로페이스까지. 컷. 도전에 필요한 필드 보스를 모두 잡아주었고, 자, 이제 다 잡았습니다. 길었다 생각보다. 드디어 마지막 천락의 탑 보스에 도전합니다. 마지막 천락의 탑 보스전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오우.
마지막 보스인 만큼 가지고 있던 모든 수류탄을 쏟아부었고 공격은 최대한 피해주며 싸웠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때려도 체력은 줄어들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고, 난 절대 누우면 안 되겠다 이거. 내가 누우면 이거 시간 좀 손해.
네.
아, 누웠다. 미안해.
잠깐만요.
<laughs> 말하는 대로 바로 누워버렸네. 말하자마자. 제한 시간 때문에 마음이 급해져서 공격을 맞고 죽고 말았습니다.
저한테 억울 안 풀렸어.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끝났어 끝났어.
아, 아.
과연 공격을 맞지 않았다면 깼을까요? 저희는 팰 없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최대한 동원해서 도전했고, 그 결과 보스의 공격에 맞아서 죽었지만 제한 시간의 반이 지났는데도 보스의 체력은 절반조차 깎지 못했습니다. 과연 다시 도전한다고 깰 수는 있을까요? 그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포기하려던 찰나.
나큐님, 이제 확인해봐야 될 게 있거든요. 하나 일단은.
뭔데?
이거 그 펠 금속 주개 있잖아요. 이게 확인해본 결과 펠 금속 주개에 짜투리 몇 개만 얻어도 이 한 방에 데미지 4000짜리 수류탄을 지금 여기서 바로 만드는 게 가능하거든요.
뭔데? 그 술탄이 뭔데?
네? 파편 수류탄 개량 버전이요. 여기서 그냥 바로 만들 수가 있어요.
아, 맞네.
네.
펠금속 주개. 근데 그거 얻는, 그걸 주는 애가 누구지? 알아볼게 한번. 기다려봐.
한번 예. 그리고 한번 라바 드래곤 잡으러 가볼까요, 그럼? 라바 드래곤 위치는 아니까.
아, 라바드래곤이다. 내가 잘못 알고 있었다. 캐나나이트, 제노그리프, 라바드래곤, 팔라디우스.
아, 잡으러 가죠.
개량된 파편 수류탄. 어쩌면 이게 저희의 마지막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확신은 없지만 다른 방법도 없으니 시도는 해봐야겠죠. 오케이, 위치 알았다. 나 제노그리프 잡으러 간다.
그럼 저는 라바드래곤 잡고 오겠습니다.
먼저 사냥 금지 구역으로 가서 최대한 펠 금속 주개를 파밍해 주었습니다.
기어려고 하네.
하지만 펠 금속 주개를 드랍하는 팔은 한정적이었고 스폰도 잘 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켄타팔라드를 잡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됐다.
왜 안 자지? 와이! 컷! 넷!
아니, 아니요.
컷!
됐다.
시간이 조금 소요되긴 했지만 6마리 모두 잡아서 펠 금속 주개 180개를 확보했고 수류탄을 만드는 동안 섬유 같은 자잘한 아이템을 추가로 파밍해주고 슉!
아,
다시 천락의 탑에 도전합니다. 이번에는 깰 수 있을까요? 제발.
잡았다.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일단 개량된 수류탄의 데미지는 확실히 뛰어났습니다.
빨리.
없어 이제. 하지만 대부분은 맞추진 못했고 아, 나 죽었어.
없어요?
서로 기절하고 살려가며 아이고야 꾸역꾸역 데미지를 넣어주고 아, 나 왜 죽어?
저 다운됐어요?
하... 이게 다운되네? 아!
아,
결국 다시 죽고 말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가능은 하거든요. 가능은 한데.
하지만 가능성은 보였습니다. 가능은 해, 가능은 해. 근데 이러면은 우리 한 1시간 반 더 해야 돼. 이번에 만들어서 들어간 개량된 수류탄은 총 80개. 총알이 부족하다면 총알의 개수를 늘리면 그만 아닌가요? 그럼 파밍은 빠르게 스킵하고
이게 나.
이번에는 인당 80개씩 총 160개를 들고 세 번째 도전.
이렇게 소환하고.
수류탄으로만 보스의 체력을 절반 가까이 깎았고 시간도 넉넉하니 남은 시간 동안에는 핸드건으로 침착하게 딜을 쌓아나갔습니다.
대표님.
알아.
저
아, 나 죽었어. 와, 이거 거리가 이렇게 된다고?
뭐
포크도 죽었어 심지어. 하지만 정말 딱 걸친 상태로 보스의 공격에 맞았고
잠깐만.
씨. 아.
결국 이번에도 죽고 말았습니다. 다시 파밍하고 네 번째 도전. 이제 경험도 충분히 쌓였고 클리어할 때가 됐습니다.
자, 바로 스킵. 이거 죽었다. 아, 빨리 달아버려.
아, 나 죽었어. 라고 했지만 인간 소환 후 delay로 인해 공격에 맞아서 기절하고 야, 나 죽었어.
괜찮아요, 일단은 빨리.
눈치 빠른 보스의 확인 사살로 또 실패.
수류탄 몇 개 있어요? 수류탄 몇 개 있어요?
아니, 이거 확kill 난다고 이게? 다시 파밍하고.
어우.
우리 이거 끝난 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 이 다음에 또 보스가 하나 있어. 그래서 우리는 아직 두 번째 보스인 거야.
아, 또 있다, 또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 마인드셋, 마인드셋.
네, 예.
출발하자.
제가 할게요.
이번에는 진짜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도전.
이렇게 한번 쓰고.
보스의 공격 패턴은 모두 외웠고 최대한 집중해서 공격은 피하며 딜을 쌓아나갔습니다.
하나.
10만 남았어, 10만 남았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끝이 보인다! 가능! 가능! 가능!
아, 그치.
나 필요 없어! 으짜!
나큐님 무조건 피하는 쪽 해주세요. 저는 괜찮아요.
그리고 드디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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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끝났다! 이 개자식아! 잡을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천락의 탑 보스를 클리어했습니다. 끝났다!
<laughs> 저 바로 퇴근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퇴근.
드디어 모든 탑을 깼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큐님.
고생했다.
이만 저는 그럼 바로 퇴근해 보겠습니다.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와씨. 이번 챌린지는 기존에 하던 스타듀밸리를 벗어나 종합게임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었고 저에게는 새로운 곳으로 여행을 떠나는 도전이었습니다. 새로운 만큼 변수도 많았고 역경도 있었지만 그것을 모두 이겨내고 성공했을 때의 희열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뻘짓을 이어나가겠습니다. 다양한 뻘짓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팰 대신 열심히 일을 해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아 맞다, 얘는 처음 볼 때부터 뭔가 마음에 안 들었어. 아유, 너 돌고 있구나. 자, 내가 이걸 보여줄게. 열심히 일하고 있어봐. 거기서 보이지, 여기?